일단 번개 주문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12레벨까지는 다른 공격 스킬이 없죠. 염력이랑 전자기장으로는 딜을 할 수가 없어서 번개 주문은 번개 줄기만을 활용해서 12레벨까지 도달을 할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출발해 보겠습니다. 준비, 출발, 갑시다. 제가 fireball로 진행을 했을 때 1시간이 넘게 걸렸어요. 그래서 요거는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. 소서리스는 스태프 보라 그랬는데 스태프 안 볼게요. 스태프 봐가지고 하면은 또 그 오차가 생기니까 스태프 안 보고 그냥 요것만 찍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래 걸리네. 오래 걸려. 됐다. 오케이. 11렙 아직 안 됐습니다. 10레벨이에요. 되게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도 벌써 10레벨이네. 진행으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스무스합니다.
안녕하세요.
위험 뚝배기가 있네요. 그러면 4개 팔고 사서 마나 봐가지고 static은 4번으로. 할 수 있어. 못 살아. 돌아가자. 리에라. 오케이. 오, 아이템 많이 나왔네요. 굉장히 스무스했습니다. 그거 할 때보다 훨씬 기록 많이 줄였는데요, 지금. 차지드볼트로 여기서도 진행이 될까?
사냥 잘 된다. 사냥 너무 잘 되는데요? 너무 좋은데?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12레벨 되면은 바로 fireball로 넘어가면 되죠. 처리 빠른 얼리는 용도로만 쓰고 얼음 장렬을 계속 올리는 게 훨씬 더 빠른 진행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. 이게 이제 시너지니까는 데미지가 많이 증가할 거고, 이건 얼리면서 뭔가 차지드 볼트보다 좀 더 불편한 느낌이 있네요. 진행은 되는데 데미지도 조금 약한 것 같고. 불소서 그리고 교복 입고, 역시 초반에는 번개가 짱인 건가 하는 생각. 디아블로2 오픈카톡, 디아블로3 오픈카톡이에요. 뒤에 있는 괄호 안에 거는 코드니까 요 코드 입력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.
Arise, Diablo, Lord of Terror.